주님은 우리 왕이라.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자의 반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을 한문으로 가상칠언이라고 말합니다. 아버지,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하셨고요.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보라, 내 어머니라, 이 말씀도 하셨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씀도 하셨습니다. 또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셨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에 사신 일곱 마디 말씀이신데 이것은 우리 보고 들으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보고 들으라고 하신 말씀이에요. 이렇게 우리 소리를 들었을 때 저와 여러분은 대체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됩니까? 그분이 나의 주님이신데 주님이 나에게 말씀, 나는 정말 저와 여러분 어떤 반응을 보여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일곱 가지 말씀 중에 다 이루었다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인간은 율법을 모두 지키면 구원을 받습니다. 율법을 지키면 구원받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시는 대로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인간은 타락한 본성의 찌꺼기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계명을 지키려고 하면 할수록 더 많은 죄를 짓습니다. 이게 우리의 현 주소예요. 율법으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망이 오는 거죠. 이거 바울이 하는 말입니다. 우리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본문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곧 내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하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죄를 짓는다는 거예요. 바울이 고백합니다. 죄의 노예가 살아가고 있는 자기 모습을 발견한 것이에요.
나는 얼마나 비참한 인간인가. 매일 죄를 짓고 살아가는 나는 얼마나 비참한 인간인가. 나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다. 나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절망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줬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 들린 거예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이 바울의 가슴에 꽂힌 것입니다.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하시는데 무엇을 이루셨을까요? 예. 내가 다 하지 못한 율법의 요구를 주님이 다 이루어 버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해야 될, 지켜야 할 모든 율법의 요구를 나는 못 지키는데 그리스도가 다 채워버렸다 이 뜻이에요. 내가 지켜야 할 율법을 폐하거나 없애지 않고 모든 율법의 요구를 완성시켜버렸다. 다 이루었다 이런 말이에요. 또 로마서 십 장 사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그리스도는 율법의 종결이다. 마침이 되었다. 그러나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은 십자가 위에 버림받아야만 했고 저주를 받아야만 했다. 피 흘려 죽으셔야만 했다고. 그 피로 율법의 요구를 다 채워버렸다. 그래서 주님이 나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목보다도 더 검은 죄가 있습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하시겠어요? 목보다 더 다 있어요. 저도 있습니다. 깨끗할 수가 없어요. 주홍 같은 죄가 있어요. 진홍같이 붉은 죄가 분명히 있습니다. 시커먼 죄, 추악한 죄, 더러운 죄, 음란한 죄 있는데 다 씻어준답니다. 생활 속에 지은 죄, 신앙생활 하면서 지은 죄, 내가 기억하지 못한 죄, 내가 고백하지 못한 죄, 기억한 죄, 고백한 죄, 모든 죄를 씻는데요. 예수 십자가가 씻지 못할 죄는 한 개도 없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말씀에 이걸 말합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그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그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모든 죄를 씻는데요. 모든 죄를 씻는다고 말하네요. 큰 죄이든지 작은 죄이든지 고하지 못한 죄, 고백한 죄라든지 나를 괴롭히는 죄, 내가 과거에 지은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다 씻는다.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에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미래의 죄까지도 계산할 수 있어요. 미래의 죄까지도 다 씻는다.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를 잡는 순간에 나를 괴롭히는 모든 죄를 다 씻어준다. 그 피로 모든 죄를 씻으시고 의롭게 하신다. 다 이루었다 이 말이에요. 십자가 믿고 예수를 영접하는 순간, 다른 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손을 잡는 순간 거룩한 생명이 내 안에 흘러 들어오거든요. 하나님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얻은 것이에요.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내 마음속에 선물로 쏟아 들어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내 안에 오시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 육신의 부모에게서 태어났습니다. 부모 없이 태어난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또 태어났어요. 할렐루야. 두 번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중생하게 됐다고 말하는 거예요. 육신의 부모에게서 태어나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으니 거듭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취가 됐어요. 구원이. 찢기고 상하시면서 저주를 받으면서 나의 영생을 완벽하게 완벽하게 완성시켰다. 그래서 주님이 다 이루었다 이렇게 선포하신다는 얘기예요. 내가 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십자가를 믿었더니, 받아들였더니 이 모든 것이 나의 마음속에 이루어진 것이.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절대로 교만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를 믿기만 했더니 영생을 주셨어요. 영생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선물은 돈 주고 사지 않습니다. 누가 돈 주고 선물을 삽니까? 선물은 공짜로 받는 것이에요. 받기만 하면 내 것이 된 것이 선물입니다. 구원과 영생의 축복이 믿는 모든 사람에게 선물로 값없이 그냥 주어졌다. 그래서 주님은요, 우리 보고 다 이루었다 이 말씀을 들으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내가 하지 못한 율법의 요구가 주님을 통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완벽해요. 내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이 다 해치워버렸어. 다 해버렸어. 다 채워버렸어. 다 이루었습니다. 또 나의 죄값이 완전히 페이됐습니다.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죄값이 다 이루어졌다. 죄를 용서받고 십자가를 통해 구원, 영원한 생명 천국을 받았습니다. 나의 구원이 또 됐으니 다 이루었다. 너에게 영생이 있다. 다 이루었다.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가족이 다 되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 소리는 모든 사람이 들어야만 사는 소리입니다. 누구나 들어야 할 소리예요. 그런 의미에서 한번 물어보고, 여러분 이 소리를 들으셨습니까? 한번 묻습니다. 정말로 들으셨어요? 행여나 지금 신앙생활 오십 년인데 오늘 처음으로 들어보지는 않습니까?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다 이루었다 이 의미로 혹시 청년들 깨닫고 계십니까? 이 소리를 들었다면 반응이 있어야 돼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처럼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고 이 소리를 들었을 때에 진짜로 사람답게 살 수가 있는 것이에요. 이 소리를 들은 사람은 분명한 반응이 있습니다. 분명한 반응이 있어요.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어떤 반응이 있겠습니까? 성경을 중심으로 오늘은 네 가지, 그러나 시간은 똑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네 가지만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있다고 시간이 길어진 거 아니에요. 시간은 정확하게 온 거 다섯 장밖에 없어요. 자, 첫 번째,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듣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스도인 가운데 하나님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사는 그리스도인은 부지기수거든요. 이걸 깨닫지 못하고 예배드리는 사람이 부지기수예요, 사실. 그 엄청난 사랑을 깨닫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그러나 다 이루었다 이 음성이 들려지게 되면은 아, 하나님의 사랑이 그때부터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십자가에 매달려서 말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시면서 비명 한번 지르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마지막까지 정신줄 놓지 아니하려고 사력을 다했어요. 정신이 흐트러지지 않았을 뿐 아니라 비명 한마디 지르지 않으시고 그 엄청난 고통을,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을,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을 기도하면서 묵묵히 견뎌내셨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말씀 속에는요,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아, 이제 이 죄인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드디어 알게 되겠구나. 아, 이제 이 죄인들이 드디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게 되었구나. 아, 이제 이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게 되겠구나. 이렇게 다 이루었다 외침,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빨리 알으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그래야 인생이 재미가 있어요. 예배가 신납니다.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듣는 순간 나 대신, 아들을 대신 죽게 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는 거죠. 십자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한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게 되면은 그 다음 사랑도 보여요. 지금도 계속 그 사랑이 계속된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눈치가 빠르거든요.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사랑이 지금도 나를 흐르고 있구나, 이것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가슴이 먹먹해진 것입니다. 메말라 있던 가슴이 먹먹해져요. 감동이, 눈물이 코끝이 찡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더라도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절대로 거두지 않으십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을 거절하고 돌아선다고 해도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세요. 계속 사람을 보내시잖아요. 계속 사람을 보내시잖아요. 내가 형편없이 망가져 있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회복하여 주셔요. 나는 나를 포기했을지 몰라도 하나님은 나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붙잡아 주십니다. 다시 시작하게 하셔요. 우리에게 수없이 배반을 당하면서도 나 때문에 아파하시면서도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고 계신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돌아올 때까지 나도 모르는 가운데 사람도 보내시고 긍휼을 베푸시면서 끝까지 계속 기다리고 계셔요. 하나님을 버리고 떠난 나를 따라오면서 오히려 보호하고 계십니다. 지금 심각하게 죄를 짓고 있음에도 여전히 나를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것이에요. 선택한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멈출 줄 모릅니다. 끝이 없어요. 어떤 경우에도 포기가 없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변하지 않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 말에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거친 세상 물결에 휩쓸리고 지칠 때에도 힘을 낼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도 모르는 가운데 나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에요. 내가 뭐 믿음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도 모르는 가운데 그 사랑을 어떤 모양으로 부어줬기 때문에 내가 다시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된 것이에요. 삶이 힘들어도 인내할 수 있는 것은 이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 사랑 때문에 버티거든요. 나의 삶의 이유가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삶이 어려워도 희망을 품고 내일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다 이루었다는 이 소리 앞에 남은 인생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이 사랑을 신뢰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남은 날들 끝까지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 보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뒷배를 든든히 봐주고 계셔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뒷배를 든든히 봐주고 계신다. 겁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 두 번째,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드디어 하나님을 찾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기 시작해요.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주님이 찢기고 상하시고 피 흘리심으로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주님이 죽으심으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데 있어서 언제나 가로막고 있던 벽이 이제는 깨끗하게 제거됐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누구든지 어떤 상태에 있든 상관없어요. 보혈의 공로에 의지해서 보혈의 피를 힘있기만 하고 하나님 앞으로 담, 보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시커먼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보혈의 공로에 의지해서 얼마든지 떳떳하게 아주 얼굴 두껍게 철판 깔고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 말입니다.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죄가 있어도요, 문제가 있어도 그냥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주저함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었기 때문에 거리낄 것이 없, 심각한 죄를 지어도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사탄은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거나 따질 수가 없어요. 사탄은 아무것도 나를 트집잡거나 따질 것이 없습니다. 왜? 십자가에 의해서 주님이 다 이루어 놓았기 때문에 그러는 얘기예요. 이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듣는 우리의 남은 삶, 주님의 이름으로 항상 당당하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만 되는 거예요. 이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이에요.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을 머뭇거리지 말고 주저없이 나가면 된다, 이 말을 하신 거예요. 세상이 우리를 속이고 핍박합니다. 그 가운데 지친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이에요. 고통스러울수록 힘들수록 하나님을 찾아라. 하나님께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 이루었다고 하신 주님의 깊은 뜻입니다. 항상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심각한 죄를 질수록 더 빨리 찾으셔. 할렐루야. 이건 내가 볼 때 감당할 수 없는 죄다. 더 빨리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얼굴 두껍게 철판 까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셔야 되는 것이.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입니다. 자, 세 번째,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신령과 진정, 마음으로 예배한다는 뜻입니다. 정말 이 시간에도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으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 시간에 마음으로 예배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 이것이 놀랍고 감격스러워서 우리는 주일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에요. 이 감격 때문에 주님을 기뻐하는 성도가 된 것입니다. 주일날 우리가 왜 예배를 드립니까? 다 이루었다. 이 역사가 나에게 일어나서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에요.
아멘.
너무 좋아서 감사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예수를 통해서 모든 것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것이 가능한 것이에요.
항상 하나님 앞에 나오실 때마다 감사함으로 나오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다 이루었다는 소리를 들은 사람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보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붙들기 시작해요. 세 번째로 예배하는 삶을 삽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다 이루었다 이 소리를 들은 사람은 이때부터 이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갑니다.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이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천국으로 돌아가셨어요. 이건 절망이 아닙니다. 아시잖아요. 다 이루시고 승리하신 것이에요. 주님은 죽음을 뛰어넘었습니다. 다 이루었어요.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승리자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과거에요. 이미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죽음을 뛰어넘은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죽음이 우리를 더 이상 건드리지 못해요. 우리는 또 세상을 이긴 자들입니다. 죽음이 나를 어쩌지 못합니다. 우리가 승리자예요. 그래서 이겨놓고 싸운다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이미 죽음이라는 것을 이겨놓고 이 세상을 싸우고 있다라고 말은 따랐습니다. 우리는 이겨놓고 싸우고 있다. 예, 이건 진리의 말씀. 이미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이겨놓고 이 세상을 죽기까지 싸우고 있다. 그래서 이겨놓고 싸운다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이 다 이루었다는 주님의 선포를 굳게 잡고 가야 돼요. 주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미 죽음도 극복한 우리가 이 세상 힘든 일을 이기는 것은 더 쉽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갈 때에 세상에서 어려움, 세상에서 힘듦이 별것 아닌 것처럼 여겨지거든요. 생각이 그러면 별거 아닌 거예요. 결국은 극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다 이루었다는 이 믿음 굳게 잡고 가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이 믿음 굳게 잡고 가야 세상에서 버티고 인내하고 승리가 가능해진 것이에요. 그렇게 가야 주님 가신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가야 십자가를 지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십자가는요, 지옥의 축소판입니다. 지옥의 영원한 삶을 주님이 매달려 계셨던 그 여섯 시간 안에 축소시켜 놓은 것이 바로 십자가예요.
그곳에서, 그 고통스러운 곳에서 주님이 외치셨습니다. 내가 있어야 할 그 자리에 대신 있으면서 또 나에게 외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외침 속에는요, 하늘에 있는 모든 축복과 특권이 우리에게 다 주어졌다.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나의 죄값을 다 지불하셨기에 나는 더 이상 지불할 죄의 값이 없습니다. 나의 죄가 깨끗하게 씻어졌어요. 죄로 인한 저주가 이미 끝났습니다. 죄는 내가 지었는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씻어져서 나는 거룩함을 이미 입었습니다. 그래서 의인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죄의 심판은 끝나버렸습니다. 사망, 영원한 죽음, 지옥에 들어가는 것을 다 깨끗이 해결해 버리셨어요. 더 이상 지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영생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 그 피로 나를 살려놓으셨어요. 그 피로 나를 살리셨습니다. 다 이뤘다고 하시는 것이에요. 한 번 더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다 이뤘다는 소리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혹시 또 이 소리를 들은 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저는 궁금해요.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신앙생활 하는지 아니면 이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저는 정말 궁금합니다. 거기에 맞게 사시기를 예수님으로 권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여러분의 위치에서 하나님을 높이십시오. 여러분을 높이지 마시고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십시오. 희생하고 헌신해서 세우십시오. 십자가를 지십시오. 버리지 마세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사력을 다하세요. 교회를 세우는 것이 주님을 세우는 것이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에요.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십시오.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은혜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것이지만 값싸게 받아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사는 값을 지불해 내셔야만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서 하나님을 항상 찾기를 권면합니다.
아멘.
예배하는 삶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사람 만나는 것은 시간 따박따박 지키면서 가는데 하나님 만나는 시간은 어기는 것은 너무 안 맞습니다. 사람 보기 안 좋으면 하나님 보기에도 안 좋습니다.
세상 주눅 들지 말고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다 이루었다. 이 소리를 들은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겠습니까? 주님은 이 감격을 세상에 전하라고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